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잘들 지내셨죠? 나름 혼자 바빴습니다. <laughs> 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혼자 일하다가 보니까 그렇게를 못하네요. 너무 죄송하고요. 오늘은 제가 음, 공지사항도 있고 또 어, 여러분들한테 이 차 나눔 한다 그랬잖아요. 어, 보자마자 나눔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눔도 하고 또 바위솔 심는 영상 제가 지난번에 어, 높이 탑돌이처럼 올리는 거 어, 알려주세요 하고 문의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근데 시간이 없었어요, 정말로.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아는 언니께서 오셔서 또 바위솔 손질해주고 다듬어주고 있어서요. 어, 영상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려고 영상 어, 이렇게 켰습니다. 아, 자, 오늘 바위솔은요. 요즘에 제가 바위솔 지금 판매를 못하고 있잖아요. 올해는 아무래도 바위솔하고 인연이 아닌가 봐요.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희 바위솔 월동 다 해가지고요. 뒤에 저만 보기가 너무너무 아까울 정도로 아이들이 정말 예뻐졌어요. 그런데 판매 영상을 못 올리는 이유가 자꾸 이상하게 공사를 함, 하게 되고 공사 지연이 되고 어, 이러다가 보니까 바위솔은 저는 어, 가온에서 가지고 온 것도 삼월 말서부터 생노숙을 해가지고요. 그 노숙에서 단련을 하고 장마 오기 전까지 판매를 하는데 세상에 올해 그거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고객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미리 주문 받아 놓은 것들은 제가 고객님한테 어 이제 요런 것들, 지금 제가 로즈마리요, 로즈마리하고 요거 체리, 그리고 음 요렇게 에드워드 볼즈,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가 아이고 이름 까먹었다. 뭐 달소문이라고 하고, 또 요거는 어 꽃바람 사장님네에서 어 업어갖고 온 어 포토 레드 와인. 세상에 한 포토가요 엄청 큽니다요. <laughs> 그런데 애들이 짱짱해요. 지금은 자라느냐고 포토 레드 와인이 어 이제 초봄에 묵으면 동글동글 하잖아요. 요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제 좀 자구를 달려고 그러고 커지려고 그러면 요렇게 잎장이 길쭉길쭉해집니다. 그래서 어, 바위솔은 일 년에 얼굴이 네 번이 바뀌어요. 네 번이 바뀌기 때문에 아주 그냥 변화무쌍합니다. 요거는 체리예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음, 바위솔 철화인데 제가 이름을 잠깐 까먹었어요. 기억이 잠깐 안 나는데 아무튼가 요런 식으로 지금 바위솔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렇게요. 그래서 요런 바위솔을 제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뭐 자박지 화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자박지 화분 요렇게 준비를 했고요. 어, 영상이 길어질까봐 제가 미리 준비한 게, 여기 속에는 난석을 요렇게 보시잖아요. 요렇게 보시면 요 화분이 한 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 정도 돼요. 요 자박지 화분이. 거기에 반 이상을 굵은 난석을 요번에는 깔았어요. 이탈리아 볼을 깔아도 되고 또 제 흙 속에다가 이탈리아 볼을 섞어도 되는데, 요 봄에 심는 거는 이탈리아 볼을 조금 덜 섞어도 되고 안 섞어도 되고, 그래서요 요번에는 제 흙이요. 토동이 흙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죠. 어, 그래서 저는 제 흙으로 그냥 이렇게 백 퍼센트 흙으로, 뭐 왜 그러냐면 제가 용토나 바이오 용토나 뭐, 어, 상토나 이런 원예용 상토가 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어요. 바위솔을 키우려면 봄에 심는 거, 삼월, 사월에 심는 거는요, 여기에다가 원예용 상토나 용토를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더 넣어주시고 심으면 되는데요. 여름을 날라고 하면, 여름을 날라 그러면 상토 비율이 많으면 안 돼요. 좀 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상토 비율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꽃이 잘 피거나 또는 아이들이 어 이제 마당에다가 냅뒀을 때 비를 맞으면, 날이 더워질수록, 날이 더워질수록, 어, 습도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습도계, 온도계 뭐 다 땡땡에 가시면 누구나 구매 가능하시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옆에다 놔보시면 습도가 여름이 갈수록 온도가 뭐 그 육십 도, 육십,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막 이래요. 그럴 때일수록 얘네들이 뿌리 내리는 속도도 점점 느려지고요. 생장점 그거에서 멈추고 막 이렇습니다. 사람도 더우면 지치고 짜증나잖아요. 그런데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말을 못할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렇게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제 흙 그냥 백 퍼센트, 그리고 밑에는 난석을 반 이상을 깔았고요. 지금 제가, 제가 판매하고 있는, 지금 사실은 이 현무암, 오리지널 현무암도 준비를 해놨고, 자박지 화분도 조금 더 들여놨고, 접시분도 들여놨고 이런데 지금 그거를 판매를 못하고 있어요. 왜? 바위솔이 없는데 어떻게 화분만 덜렁덜렁 팔아요. 그래서, 어, 잠깐씩 제가 자박지는 저희가 작년, 재작년서부터 정말 한 삼 년 전서부터 주구장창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줬고, 제가 여기 요렇게, 음, 잠시만요. 요렇게 보면 요렇게 요 손잡이가 있고 모양이 요렇게 생겨가지고 자박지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약간 이런 게 너무 정형화되지 않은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들한테 보낼 때는 막 좀 덜 찌그러진 걸 보내는 이유가, 이걸 포장을 하잖아요. 막 찌그러지고 뭐하고 그러면은 충격을 먹으면 애들이 깨져서 가더라고요. 이, 이 화분이. 그래서 되도록이면 조금 반듯한 화분들을 골라서 보내다 보니까 왜 사장님은만 좀 특별하고 어, 괜찮은 거 쓰세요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고 이 큰 화분들을 포장해 주는 데가 몇 군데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큰 거가 포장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오늘은 제 방식의 어, 이제 탑돌이처럼 포, 어, 이 바위솔 심는 거, 어, 화분에 마당에 심는 거는 지금 이제 오월 벌써 초가 가구, 초로 접어들었잖아요. 날이 낮에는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나무 그늘 밑에 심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정면으로 땡볕에 나오는 마당에 심는 거는 지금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화분에다가 심으세요. 화분에다가 심는 거는 여러분 보세요. 기존의 흙이 산마사로 되어 있어요. 어, 요즘에는 농가들이, 좋은 농가들은 어, 이제 그 산마사를 주로 사용을 하고 거기에 뭐 식물 유박이라든가 이런 걸 첨가해서 나름대로 만드는 농가들도 있고, 또 어, 기존에 산마사만 넣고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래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흙을 다 안 털어내도 돼요. 그런데 제가 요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를 콜라보로 어, 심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다가 보니까 이 흙을 그냥 다 털었어요. 그리고 산마사로 된 거는 요 제 흙 속에다가도 조금 섞었습니다. 그래서 흙, 토동이 흙은 상토나 용토가 많이 첨가 안 되어 있습니다. 조절해서 쓰시라고요. 상토가 용토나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으면 깍지가 여름에 그렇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서 쓰라고 제가 바이오 용토를 별도로 팔고 있죠. 어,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거나 저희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바이오 용토 어, 따로 별도로 주문 가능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요렇게 흙을 요렇게 준비를 했고요. 요렇게 지금 어, 기본을 틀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잡고요. 자, 요렇게 제가 지금 여기를 만들어 놨잖아요. 여러분. 만들어 놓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싸세요. 요렇게. 이거를 돌, 이 현무암을 요렇게 자연스럽게 놓고요. 여기에다가 이걸 싸고 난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 이렇게 해서 뿌리를 잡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냥. 그리고 지금 요렇게 흙을 다 털고 심은 애들은 절대 바로 물 주시면 안 돼요. 삼월에는, 삼월 초에는 물을 바로 주셔도 얘네들이 야생화 기질도 가지고 있어서 가능했지만 바로 물 주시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제가 요렇게 심고요. 음, 요렇게 심고 이렇게 심고 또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이거를 흙을 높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그래서 흙이 쏟아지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하고, 뿌리는 짧게 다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 여러분. 가위로 자르세요. 저는 지금 그냥 손으로 제가 잘랐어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 돌멩이에서 흙이 이렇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하셨죠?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돌멩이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보세요. 흙을 여기다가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흙을 이렇게 채우세요. 그리고 이렇게 채운 데다가 이렇게 뿌리 잡고 이렇게 이 흙을 채운 다음에 이렇게 심잖아요. 손으로 조금 가려지는 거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흙을 또 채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채우세요. 흙을 채우고, 이 돌멩이가 이 현무암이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이 현무암이 자리를 만들어주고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많이 있을수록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들어간 데다가 이걸 이렇게 꽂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돌멩이를 넣었으면 그냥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넣어주고요. 얘를 지탱해 줘야 된다 그랬죠? 여기다가 또 돌멩이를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꽂아주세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거 이제 손질하면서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오늘 또 언니가 놀러 와 주셔서 이렇게 손질해 주셔서 저는 참 쉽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더 싸고 싶으면 더 높이 싸셔도 돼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일부러 더 많이는 안 쌌는데요. 이게 흙이 쏟아져. 그러면 나는 흙이 쏟아져서 이게 좀 그런데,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고요. 보세요. 요렇게 있죠. 그리고 요거를, 요건 지금 아직 안 잡혔죠. 그럼 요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흙을 채우세요. 얘네가 얼마든지 움직여지잖아요. 이게 여기다가 이렇게 흙을 채우세요. 요렇게 돌멩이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요. 요 뿌리만 들어가게끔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요거 원래는 손자, 손으로 끊어내면 안 되는데 저는 물을 안 줄 거니까 요렇게 끊어냈어요. 여기에다가 요렇게 사이에다가 요렇게. 그러면 이게 요렇게 돌멩이가 이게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렇게 받쳐주고 지탱해주고 잡아주고 이래요. 지금 제가 작은 돌멩이를 다 못 갖고 왔는데 요렇게 해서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여기 요렇게 있고 여기 틈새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리고 요 틈새에다가 또 이렇게 심고, 바위솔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뿌리가 여기 딱 닿는 느낌이, 요 지금 난석하고 닿는 느낌이 딱 나요. 그러면 이렇게 넣으면서 흙도 움직여지고, 이 돌멩이도 사실은 지금 고정돼서 뭐 핀으로 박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요거 지금 뿌리가 조금 나왔는데 요렇게 찔러 넣으세요, 여러분. 요렇게 이렇게 넣으시고 이걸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 훨씬 수월하고요. 어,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음. 자, 제가 지금 돌멩이를 군데군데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지금 모양 봐서 모양이 안 어울리면 어울리는 쪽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돌멩이를. 그러면 요 공간들이 생겨요. 여기, 여기 보시면 요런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 공간에다가 흙을 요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뿌리가 닿을 수 있게끔. 뿌리가 닿게끔. 뿌리가 닿게끔 요렇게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작은 거 하나 꽂으시면 되죠. 어, 이게 뿌리고 요거는, 그러니까 요거는 안 꽂으셔도 돼요. 요거는 안 꽂으시고 요것만 꽂으면 돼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럼 난석하고 딱 닿는 느낌이 나요. 여러분이 하시다 보면 요렇게 지금 요렇게 놓고, 음, 큰 거를 아까 거기다 꽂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요것도 여기가 뿌리고 요거는 지금 이제 땄잖아요. 사실은 이틀 정도 말리셔가지고 이 말린 다음에 좀 말 꼬독꼬독 말른 다음에 심어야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미리 요렇게 지금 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뿌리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지금 가위로 조금 잘라서 넣어주시면 좋아요. 사실은 지금 제가 가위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길게 그냥 넣었어요. 조금 받치게 하고 뿌리가 여기 닿게끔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 흘러내리지 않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뿌리고 요거는 요렇게 접어서 요렇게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심어놔도 너무 이쁘지 않은가요, 여러분? 어, 바위솔은요, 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심은 다음에 관리가 중요해요. 이게 지금 심는 거는 뭐 살짝 얹어만 놔도 뿌리를 내리고요. 이 계절에 사실은 날이 뜨겁대지만 아직까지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잖아요. 어디는 추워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산밑이라 저녁이면 추워서 제가 아직도 극세사 이불을 덮고 잡니다. <laughs> 사실. 그러니까 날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까 얘네들 이렇게 심고 바로 땡볕에 안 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마당에 심는 거는 지금 조금 늦, 늦은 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요. 마당은 아침에 해가 뜨고 오후 되면은 중간 정도에는 막 너무너무 덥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마당에 심는 거는 좀 늦은 감이 있고 화분에다가 심어서 그 굳혀가지고 내놓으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지금 심었어요. 이제 꽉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좀 더 디테일하게 더 심으시면 돼요. 저는 좀 여백을 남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여기에다가 좀 더, 어, 심을 겁니다. 요렇게 흙을 중간에 요것도 지금 뭔지 모르게 조금 더 낫다 그러면 여기다가 조금 더 흙을 채우세요. 저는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흘러내리고 요렇게 흘러내리고 요렇게 흘러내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조금 조화롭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보실 때는 어떤가요? 지금 요렇게, 어, 체리가 아직 조금 덜 묵었어요. 그런데 요렇게 가지고 얼굴이 뭐 일 년에 네 번 이상 바뀌니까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죠, 여러분? 요렇게요. 포토 레드 와인, 그 다음에, 어, 뭐 연꽃 마리아, 그 다음에 블루 아이스, 그 다음에 에드워드 볼즈, 그 다음에 요거는 무슨 철화라 그러는데 이름 까먹었어요. 어, 그런 식으로 좀 요렇게 해서 나름 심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사실은 제가 이제 제 흙 보여주기 위해서 마사를 안 깔았어요. 이렇게 펄라이트가 이렇게 보이면 좀 지저분하잖아요. 이 흙을 해 백 퍼센트 제 흙에다가 요 저는 이제 상토나 용토가 없으니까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마사를 한번 도포를 해서 소립마사나 중립마사를 도포를 해서 해주시면 훨씬 깔끔하겠죠. 제가 제 흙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도포를 안 했습니다. 저는 바위솔을 거의 제 흙 백 퍼센트로 그냥 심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요.
자, 여러분, 제가 어, 나름 또 이제 마무리를 조금 했어요. 어, 이거 지금 어, 핸드폰 어, 카메라를 들고 영상을 촬영하려니까 언니도 조금 힘들어하고 그래서 어, 저 나름대로 이렇게 지금 요게 지금 제가 한 일곱 여덟 개, 어, 밭으로 일곱 여덟 개 정도 자구 많은 아이들로 선별해 가지고 요렇게 어, 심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포인트 드릴 거 요거 돌멩이 현무암 이용해라. 그래서 흙이 쏟아질 것 같으면 이걸로 자리를 잡고 그 돌멩이 위에다가 지지대를 삼아서 어, 흙을 채우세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지금 쌓듯이, 그러면 이 돌멩이가 있어서 절대 흙이 무너지지를 않아요, 여러분. 어, 현무암을 이용을 하시면 모양을 내는 것도 좋지만 현무암으로 이 그 흙 쌓는 뚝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요렇게 어, 그 식물을 배치를 해가지고 심어주니까 이게 지금 여러 가지가 들어갔죠. 로즈마리 두포터, 그 다음에 포트레드 와인, 어, 엄청 큰, 어, 거의 분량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 제가 어, 하나 음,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분에 있는 거 털어가지고 요렇게 분리해서 어, 흙을 다 털어냈습니다. 어, 흙을 다 털어내고 요렇게 겨울에는 제가 흙 털지 말고 그냥 흙 있는 채로 심으세요 했고, 지금은 화분에 심는 거는 흙을 다 털어 주셔도 됩니다. 단 이렇게 흙을 털어서 뿌리를 다시 내리게끔 한 거는요, 어, 바로 물 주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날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죠. 여러분, 제가 저는 이제 그 지금 살균제, 살균제나 몰약 뭐 그 그런 걸로만 요렇게 싹 한번 싹 약간 습기가 있, 있게끔만 요렇게 잡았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이 제가 자박지 화분을 사랑하는 그 느낌도 좋지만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지금 요 아까 포인트가 뭐냐면 이 현무암으로 자리를 잡아서 흙이 쏟아지는 거를 방지해 줘라. 그리고 흙이 쏟아지는 거 위에다가 요렇게 그 흙을 채워서 바위솔을 얹어줘요. 그리고 얹어준 다음에 나머지는 그 나머지 돌멩이들 또 이렇게 현무암으로 자리를 잡아 가지고 그 사이사이에다가 요렇게 바위솔을 음, 식재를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요, 음, 갖고 계신 균제 있잖아요. 어, 뭐 꼭 몰약이 아니어도 돼요. 갖고 계신 균제나, 어, 그런 거를 살짝만 도포를 요렇게 해서 그늘에요. 그냥 해가 너무 강한 데다 말고 약간 반그늘에다가 이 주 정도 냅두는 거예요. 일주일 있다가 또 한번 살짝 스프레이를 한번 해주세요. 아직은 날이 아침에 덥고 점심에 덥고 저녁에 더운 게 아니고 아침 저녁은 서늘할 정도로 아직은 선선하고 추워요. 그래서 그게 가능하고요. 음, 낮에는 뜨거우니까 해를 조금 비껴서 반 그늘에다가 얘를 냅둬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이 주 정도 있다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어요. 이 주, 일주일 있다가 이게 예를 들어서 균제다 그러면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요렇게 스프레이로만 살짝 살짝 뿌리가 너무 마르지만 않게끔만 요렇게 스프레이를 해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일주일 있다가 얘를 또 스프레이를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그리고 이 주 있다가, 이 주 있다가 어, 다시 쫙 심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꼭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요거 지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짜잔! 오리가족이에요, 오리가족. <laughs> 이거 너무 이쁘죠? <laughs> 어, 마당에 있으신 분들은 이런 그 약간 피오피라든가 이런 게 좀 있어 줘야 되더라고요. 어, 이제 뭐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약간 장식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 왜 보여드리냐면요, 팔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서. 그런데 제가 이거 딱 한 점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어, 또 댓글 달아주세요. 열심히 댓글 달아주시고 좋은 글귀 달아주시고 그러시면요, 제가 이거 한 분께, 아, 이거 어, 두 세트 분명히 주문한 것 같은데 하나밖에 안 왔어요. 거기도 없었나 봐요. 그래서 어, 어버이날인데 또 스승의 날도 다가오고 그런데 어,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할게요. <laughs> 그래서 여기 오리 가족 한 분께 요거 가격이 좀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작은 거 아니에요. 조금만 피규어가 아니고 어, 센치가 거의 뭐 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큰 아이고요. 어, 마당 있으신 분들 요거 욕심 한번 내보세요. 댓글 열심히 달아주시면 한 분께 이번 주 일요일까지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댓글 확인하고 어, 월요일 날 또 삼 종 주세요 할게요. 그래서 어, 제가 이 그 오리 세트, 부엉이 세트 뭐 이런 거 좀 많이 신청을 해놨어요. 그래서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나눔 할게요. 어, 그래서 어, 그냥 함께 하자는 취지입니다. 어, 요렇게 해주시고요. 저희 어, 바위솔 심는 거 많이 궁금해 하셨잖아요. 어, 저처럼 심으시면 토동이네 거 너무 예뻐 그러신 분들 참관해 주세요. 요거 제가 일요일까지 댓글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나눔 하겠습니다. 어, 오월 한 달은 음, 나눔 계속 릴레이로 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함께 해주세요. <laughs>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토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